늦을까봐. 아, 소개팅을 어제 나와 있네. 아, 늦을까봐 소심해가지고 어제 나와 있었네. 아, 소심해.
상준 씨, 안녕하세요. 일찍 나오셨네요. 잠깐, 왜 이렇게 떠세요?
아, 제가 여자를 보면은 긴장을 해가지고 떠는 버릇이 있어서 잠깐만요. 예.
어머, 세상에.
아, 이러고 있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차라리 이러고 있는 게 좀 편합니다.
어머, 어머, 이분 너무 웃기다.
예.
아니, 그래도 사람이 왔는데 사람 얼굴을 보면서 얘기해야죠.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이게 편합니다. 그냥 이게 편합니다. 그냥 이런.
진짜 편한 대로 하세요, 그러면.
근데 아까 보니까 그 가방 되게 큰 거 갖고 오시던데 왜 이렇게 가방이 커요? 예.
아니 뭐 소개팅에서 잘 되면 오늘 안 헤어지고 뭐 내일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뭐 분위기 좋으면 뭐 내일 모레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냥 바로 부산으로 그냥 싸가지고 그냥 바다 한번 보고 올 수도 있는 거니까. 아유 뭐 괜찮아. 제가 그럴 줄 알고 상준 씨 것도 다 챙겨. 상준 씨 이거 칫솔 이거 한 두 달 쓸 수 있어. 그리고 이거 옷 엑스라지 정도 입으면 되나? 이거 편한 것도 다 챙겨왔는데.
제 거를 왜
아이 혹시 모르니까요. 챙겼죠. 아이 그리고 먹다가 또 부족하면은 안주 사러 귀찮으니까 이거 삼겹살도 챙겼고 술 사러 가는 게 제일 귀찮잖아. 그래서 제가 술도 준비했어.
술 얼만큼 준비했는지 한번 봐도 될까요?
야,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 술 먹고 어떻게 해볼 생각입니까?
아, 무슨 소리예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그냥 친해.
왜 이렇게 적극적이에요? 예?
미치겠어 진짜.
예, 저 적극 너무 적극 부끄럽습니다. 이러고 있겠습니다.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네, 부끄럽습니다. 이러고 있겠습니다.
아이 그냥 친해지자고요. 아우, 진짜. 난 근데 이렇게 재밌는 사람 너무 좋더라 정말. 상준 씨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뭐 귀여운 스타일 좋아하세요?
아, 예. 아, 저는 예.
아니면 좀 약간 차분한 스타일?
아니, 저는 그
아, 나 촉 왔다. 제가 또 촉이 있거든요, 또. 아, 요런 스타일들은 또 섹시한 여자 좋아하더라. 아유, 딱 알죠? DJ 훈이, drop the beat.
예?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사람 많은데 뭐 하는 거예요?
상준 씨, 저 어때요? 저 좀 섹시하죠? 이런 여자 좋아할 것 같은데 섹시하면 말해주세요.
저기요, 국주 씨.
섹시하다고 얘기해 주셔도 되는데 저 이런 거 안 부끄러워해요.
국주 씨, 잘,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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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국주 씨, 저기 국주 씨, 그게 아니라, 어우, 어우, 어우,
상준 씨, 진짜 어디서 섹시하는 얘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섹시하죠?
어우, 국주 씨, 어우, 어우, 저기, 어우, 국주 씨!
상준 씨 어때? 이런 섹시한 여자 좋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야씨, 야씨 미쳤다 진짜.
아, 제 얘기를 왜 안 듣지?
아니 차가 오면 차가 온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데 혼자 계속 춤을 추길래. 아, 기다리세요.
아, 나 잠깐.
보험에 전화해드리면 되잖아요.
아우, 나 깜짝 놀래 진짜.
예, 여보세요? 예, 그 보험회사죠? 예, 아니, 그 차끼리 부딪힌 사고인데요.
차끼리 왜 진짜 미쳤나봐 진짜. 아, 나 진짜 그만해 그만해. 물어보자고. 자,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투표로 한번 저희가 또 오늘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극적인 게 더 낫습니다.
소극적인 사람이 괜찮다. 1번 처자 아니다. 좀 적극적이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2번 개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되게 되게 신기한 상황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 여러분들의 선택! Let's go, let's go! 긴장돼. 자, 결과 보여주세요! 와! 오늘 불안했는데.
사이코러스.